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동에 왔습니다. 하동에서 지금 매실철이라서 전통 인증 식품을 받은 우리 사장님께 이제 매실 장아찌 담는 법이랑 여러 가지 좀 물어볼 것도 있고 레시피도 좀 알려달라고 해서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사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통 인증받은 전통 일식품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어떻게 할까요?
네. <laughs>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네, 이야기.
<laughs> 안에 들어가서 자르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지금은 매실 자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6등분 하면 됩니다. 안 근데 보통 짠짠한 매실은 4등분하고 큰 매실은 6등분 하면 됩니다. 예, 자르는 법. 실은 칼과 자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칼과 자르는 게
아, 예.
칼과 안 자르고 누질면요 매실이 멍이 들어가지고 매실이 쓴맛이 나기 때문에 칼 갖고 하나하나 자르는 게 매실에 스트레스 안 받고 매실도 좋습니다.
예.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걸 누질면은 접이 나오면서 멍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매실이 맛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 갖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 딱딱 자르면은 매실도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안 받고 좋습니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우리 매실이 약을 안 쳐가지고 조금 모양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도 좋은 것만 갖고 자릅니다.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한번. 지금 이제 요렇게 모양이 잘 나오고 예쁘게, 예, 잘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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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기다가 다 잘랐으면은요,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합니다. 소금을. 소금 보세요. 소금. 이 천일염입니다. 예.
예, 어느 정도를 합니까 보통?
이걸 그냥 우리 대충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예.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이래가지고 이래 한 2시간 놔두거든요.
아, 예.
2시간 놔둬가지고 이제 한 서너 번 씻습니다.
자, 이제 2시간이 지난 다음에, 야, 이렇게 물로 바로 씻어도 되나요?
예, 물로 씻습니다. 예, 예, 됩니다.
예.
씻어 놓고
예. 예.
건지 가지고 두 번 한 서너 번 씻습니다.
아, 건진 다음에 두 번을 더 씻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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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다.
자. 일단 절이는데 물에다가 절이는 게 아니네요. 소금을 뿌려서 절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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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씻고 나서, 요, 이제 소금물을 빼고 나서, 예, 물을 완전 뺐어.
물을 완전히, 예, 이렇게 해서, 예, 물을 완전히 빼고, 예, 물을 완전히 뺀 다음에 이거 한 그만 1, 20분 정도 그냥 놔두면 돼.
물을 빼고, 예.
체에다가 놔두면 되겠네요.
예, 체에 놔주면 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다 뺀 다음에, 예,
놔두고, 뺀 다음에, 설탕은 한 20, 30% 였습니다.
예.
이거 넣어가지고 완전 녹아야 됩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버무려 주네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예, 녹을 때까지 버무려 줍니다.
예, 예.
일단 버무려 주고 나서 조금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물 설탕을 뿌리고 나면요, 한 시간이나 2시간 있으면은 물이 생기거든요.
예. 예.
그럼 물을 갖다가 그 물은 버려야 됩니다. 첫물은.
처음에 나온 물이 이제 요렇게, 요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물은 예, 나옵니다. 그럼 이거 버리고 다시 설탕을 나머지 20%를, 80%를 이어가지고 다 저어줍니다.
예, 그러면 요거를 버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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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1대1이니까 5kg면 5kg를 딱 준비해놓고 30%는 쓰고 나머지 70%는 두 번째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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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제 그래가지고 완전 설탕이 녹을 때까지, 완전 녹을 때까지 그걸 버무려 놨다가 완전 녹으면 어떻게 생기느냐.
예. 버물러 줘야 되네. 예.
저도 저가 있어.
여기는 방금 이제 우리가 물을 뺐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나머지 70%의 설탕을 넣어서 이제 버무리면 하루가 지나면 요렇게 됩니다.
잘란 거. 이래.
그럼 하나씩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요것도 요렇게 보여주시고, 요것도 한번 원물도 한번 보여주시고, 좀 같이 좀 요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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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원물도 보여드릴게요. 예, 예.
요게 이제 오늘 지금 방금 한 거고, 이제 여기 하루 지나면 설탕 70%를 버무려 가지고 이제 이렇게 놔두면 하루 지나면 요렇게 물이 쪽 빠집니다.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쪽 빠집니다. 예.
이 쪽파
예, 요렇게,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됐는데 일주일 후면은 다시
요게 다시 일주일 후에 요렇게 변한다는 거죠.
요렇게 변합니다. 완전히 물을 먹어가지고 아삭아삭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제.
예, 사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작년에 또 담아놓은 것도 있고 해서 이제 이렇게 비교 샷을 한번 찍으려고 이렇게 왔는데, 요게 이제 방금 쪼개가지고 설탕 버무린 거고, 요거는 이제 결과물, 최종 결과물.
예. 예. 작년 거.
예, 아니 방금 하루 된 거는 요렇게 한 번만 좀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쪼글쪼글한데. 예, 예, 이렇게.
예, 요렇게 쪼글쪼글쪼글 된 게 이게 일주일 지나면 요렇게 살이 차
살이 차오르면서 아삭아삭하게 맛있습니다.
예, 여기 살이 차오르면서 이렇게 아삭아삭하답니다.
아삭아삭하게 맛있어요.
이렇게.
예.
예, 근데 요거는 하루 지나면 이렇게 쪽 빠진다는 살이 쪽 빠진 게 요거 하나 올려주세요, 옆에.
예. 큰 거 해줄게.
예, 예, 요게 이제 요렇게 살이 쪽 빠졌다가 다시 요렇게 원상 복귀가 됩니다.
자.
이게 잘 안 믿어지시지만, 예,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레시피대로 하시면 여러분 맛있고 아삭아삭하고 건강에 좋은, 예, 매실장아찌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예, 사장님, 그러면은 지금 요게 이제 하루 지난 건데 요거를 김치 냉장고에 넣어 가지고 일주일 동안 그대로 놔두면 이게 살이 쭉 빠졌다가 다시 살이 원래대로 차 오른 다음에 일주일 뒤에 이제 어떻게 하죠?
그냥 물도 빼지 말고 그대로 냉장고에 그냥 넣어 놓으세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좀 발효가 되면은 잡수는 게 좋습니다.
예.
지금은 이래도 물을 머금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통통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아삭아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김치 냉장고에 그냥 딱 놔두세요. 그러면 1년 먹어도 그대로 있고 2년 먹어도 그대로입니다.
아, 의외로 간단하네요.
예.
바로 먹을 수가 있, 일주일 지나면 바로 먹을 수 있네요.
예. 일주일 지나면은 바로는 먹을 수가 있는데 좀 텁텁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한 달은 놔둬야 됩니다.
아, 그럼 얼마 정도 뒤에 먹으면 좀, 아, 냉장고에 한 달 놔두면 돼요?
놔둬야 됩니다. 우리는 그거 한 7, 8개월 있다가 파는 게 파는데 원래 가정집에는 그냥 한 달 정도 있다 먹더라고요.
음,
근데 그 먹어도 뭐 이상은 없으니까.
네,
그리고 식사하실 때 이 새 쪼가리만 먹으면요 소화가 잘 되고 장염이 안 걸립니다.
네, 아,
이게 그 매실 이 장아찌가 굉장한 우메부시처럼 방부제 역할을 하거든요.
네, 아, 천연방부제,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그 초등학교 애들한테 장염 걸린다고 학교에서 이걸 한 3개 먹인다네요.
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 납품도 하고 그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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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우리 진짜 매실은 좋은 매실입니다. 우리 것만 아니고 우리 하동에 있는 매실 다 좋는데 매실을 좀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